자, 우리 십이 강 문제 같이 한번 풀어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인조 때 서인과 동인으로 나눠졌다. 김효원과 동인이었던 김효원 그리고 서인이었던 심의겸, 무엇을 두고 이렇게 분파가 됐었죠? 이조 전랑이라는 관직 자리를 두고 나눴었죠. 언제? 인조요? 아니죠. 선조 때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X가 되겠습니다. 자, 이 번 볼게요. 인조반정 이후 서인이 국정을 주도하였다. 왜? 자, 봐봐. 인조랑 선조 사이에 어떤 왕이 있었어? 폐위됐었던 광해가 있었습니다. 자, 광해군이 있었는데 이 광해군이 어, 북인 세력들이 광해군을 지지를 하는데 어, 이 북인들 봐라. 얘네 마음에 안 드네 해가지고 광해를 폐위시켰잖아. 광해군이 어떻게 했어? 자신의 동생이든 이복 동생이었던 이 영창대군을 살해했었잖아. 그러니까 야, 광해가 미쳤다 라고 하면서 이 북인 세력을 비롯한 광해를 폐위시키고 북인은 축출당하게 된다. 이것을 주도하게 됐던 것은 바로 서인 세력이었어. 그치? 서인 세력이 인조 반정을 주도했었어. 그렇기 때문에 국정은 서인이 주도하고 남인은 참여를 하게 되는 상황인 것이에요. 정답 오입니다. 삼 번 붕당정치 과정에서 여론 및 공론을 형성하였다. 자, 붕당정치 과정에서 여론과 공론을 형성하면서 우리가 이유 없이 막 머리채 잡고 싸우는 게 아니었어. 그죠? 그래서 여론과 공론을 형성해가지고 점점 점점 이 파가 색깔이 이렇게 바-, 갈라지게 된단 말이야. 어, 요런 모습이 보여지게 되는 것이죠. 삼 번 동그라미입니다. 자, 사 번. 효종이 즉위하자 예송 논쟁이 발발했다. 요런 게 이제 시험 선지에서 나올 수 있는 문제인데 어, 잘 생각해봐. 예송 논쟁이 뭐였는지. 자, 일 차 예송과 이 차 예송이 있었어. 그치? 일 차 예송 때는 누가 돌아가신 거야? 봉림대군 돌아가셨잖아. 그치? 봉림대군 누군데? 효종이었잖아. 그치? 자, 인조의 아들은 둘이 있었다. 누구? 그렇지. 소현세자. 소현세자가 있고 봉림대군이 있어. 근데 인조 때 무슨 일이 일어났어? 두 번의 호란을 겪었지. 후금의 정묘호란과 그리고 청나라의 병자호란, 이 두 가지를 다 겪었었단 말이야. 그때 청나라가 병자호란을 일으킨 다음 이 두 사람을 어떻게 해서 청나라로 납치했어. 어, 청나라로 데려간 거야. 데려갔는데 어, 돌아온 다음 소현세자가 상태가 되게 안 좋아서 죽었지. 그리고 나서는 봉림대군이 왕이 됐지. 그 왕이 바로 효종이었어. 이 효종께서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이 장렬왕후 조씨가, 자의대비가 얼마나 예복을 입을 것인가를 두고 싸운 거야. 왜? 원래 효종은 왕이 될 인물이 아니었었잖아. 그치? 소현세자가 왕이 될 사람이었으니까 이걸 두고 싸우게 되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효종이 즉위하자가 아니라 누구야? 효종의 아들인, 그렇지, 현종이 즉위하게 됐을 때를 얘기하고 있는 것이에요. 자, 그래서 일 차 효종, 그리고 이 차는 누구? 효종 B. 그렇게 요것은 X가 되겠고, 오 번 같이 볼게요. 예송 논쟁에서 자의대비 등의 상복 착용 기간을 둘러싸고 대립이 격화되었다. 사실입니까? 사실이지요. 좋습니다. 사실이지요. 자, 우리 육 번으로 조금 더 내려가 보도록 할게요. 내용을 조금 줄였습니다. 자, 육 번. 예송, 어, 땡땡땡은 사망한 효종에 관하여 사대부의 예법 그대로 적용하여 상복을 입자는 입장이었다. 사대부의 예법 그대로. 누구? 그렇지, 남인. 삼 년 입어야 된다. 왕이셨지 않냐. 하지만 효종은 왕이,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남인이 아니라, 자, 사망한 효종은 왕위에 올랐으므로 일반 사대부의 예법을 따를 수 없다. 왜 사대부의 예법은, 예법을 따르면 뭐야? 원래 효종은 왕이 될 게 아니잖아. 그치? 왕이 아니잖아. 그렇기 때문에 이 서인이, 서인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된 것이고요. 그리고 남인은 아니다. 효종께서는 왕위에 오르셨기 때문에 이분은 왕이셨다. 그래서 왕 돌아가셨을 때는 예복 얼마나 입어? 삼 년 입으니까 삼 년 그대로를 입어야 된다. 서인은 사대부의 예법을 적용하자 일 년이었다는 것이에요. 예송논쟁의 결과, 예송논쟁의 결과, 이제 요때는 일 차 예송논쟁 때는 누가 주도했어요? 일 차 예송 때는 서인, 이 차 때는, 이 차 때는 구 개월에다가 일 년을 이야기했잖아. 그치? 그래서 나중에는 첫 번째는 서인, 두 번째는 남인이. 그래서 예송논쟁의 결과로는 남인이 국정을 주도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이에요. 틀리지 않았죠? 네, 좋습니다. 자, 땡땡 때 집권 붕당의 급격한 교체가 이루어지고 붕당 간의 대립이 격화되는 환국이 발생하였다. 경신, 기사, 갑술환국이 발생하게 되는 것이죠. 자, 언제 때야? 그렇지, 숙종. 숙종의 여자들 인현왕후와 희빈 장씨, 숙종.
자, 땡땡땡은 탕평론을 제기했으나 실현시키지 못했다. 숙종이 이제 넌덜머리가 난 거야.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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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남인 서인 갈라가지고 싸우는 것 좀 제발 좀 그만해. 어? 야, 그냥 우리 두루 등용해서는 안 되겠니? 라고 이야기를 했었어. 이게 숙종이었죠. 제기했으나 이 탕평론을 실현시키지는 못했습니다. 이 탕평을 실현시키는 것은 바로 영조와 정조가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